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 이전 효과는 없었습니다. 전현직 시장 간의 네 번째 맞대결로 관심을 모았던 양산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나동연 후보가 당선되며 3선 시장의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. 정세민 기자입니다.
이변은 없었습니다. 선거 초반부터 숙명의 라이벌이자 현직 시장인 김일권 후보를 상대로 각종 여론조사에서 줄곧 20% 이상 앞섰던 나동연 후보. 개표에서도 60%대의 득표로 민주당 김일권 후보를 여유롭게 따돌리며 양산시장에 당선됐습니다.
이렇게 저를 믿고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 우리 36만 시민 여러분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승리는 저 나동연의 승리이기에 이전에 우리 위대한 우리 시민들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나동연 당선인은 지난 2010년과 2014년 김일권 후보와의 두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했었지만 4년 전 지방선거에서는 라이벌 김일권 후보에 뼈아픈 일패를 하며 3선에 실패했었습니다. 좌절하지 않고 끊임없이 재도전 의사를 밝힌 끝에 당내 경선에서 공천을 거머쥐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내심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저 이전 효과를 기대했었지만 나 당선인의 특유의 뚝심으로 상대 후보를 압도하며 삼선 양산시정의 반열에 올랐습니다.
여러 가지 어려운 이런 어떤 경제 사정들을 저희에게 이 문제를 하루빨리 해소하고 우리 시민 통합을 이루어서 앞으로 전진하는 그러한 양산시정을 만들어가는 아주 준엄한 명령으로 여기고.
신도시와 구도심의 균형 발전, 멈춰버린 도시성장의 정상화 등 산적한 과제를 안게 된 나동연 당선인. 재선 시장의 경험과 4년간의 철저한 반성과 분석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전략으로 양산시의 재도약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.